안녕하십니까. 작심삼일 홍준표 페이지 읽어주기입니다. 요즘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서로 감옥 간다고 논쟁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한국 대선이 오징어 게임처럼 되어가고 있다고 느낍니다. 대선이 대한민국 미래를 설계하는 대선이 되어야지 서로 범죄자로 낙인 찍고 감옥 논쟁을 벌이는 것은 유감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야당 후보가 되면 둘 다 감옥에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오늘 아침에 문득 들었습니다. 차기 대선이 범죄 혐의자 논쟁으로 끝나지 않도록 당원 가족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들께서 최종 경선에서는 깨끗한 홍준표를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에서는 오직 저만이 이재명 후보를 오차범위 밖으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홍준표를 응원하고 자유시장경제 1등 후보 응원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서로 감옥 간다고 논쟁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대한민국 대선이 오징어 게임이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 대선이 대한민국 미래를 설계하는 대선이 되어야지 서로 범죄자로 낙인 찍고 감옥 논쟁 벌이는 것은 유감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야당 후보가 되면 둘 다 감옥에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오늘 아침 문득 들었습니다. 차기 대선이 범죄 혐의자 논쟁으로 끝나지 않도록 가족 여러분들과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최종 경선에서는 깨끗한 홍준표를 꼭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에서는 오직 저만이 이재명 후보를 오차범위 밖으로 압도적으로 이깁니다. 오차범위 밖으로 압도적으로 이깁니다. 홍준표 페이스북 읽어주기 작심삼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